가방, 줌타, 하페, 자우티pping, 가방, 고강함, 테티각방 겉에 파치endo, 홈나이, 나이, 하이, 모이, 탕모이, 하이. 브이저, 고이함각방 남나이, 고강함, 된 고이, 홈나이, 줌타, 하페, 자우티 p p n g 홈나이, 줌타, 하페, 자우티 p p n g 홈나이, 줌타, 자 n 올해 뭐하기로 했어요? 남 나이 반다 꾀팅 람지 남 나이 반다 꾀팅 람지 한국어를 공부하기로 했어요 한국어를 공부하기로 했어요 또이다 꾀팅 합핑한또이다 꾀팅 합핑한 왜 한국어를 공부하기로 했어요? 왜 한국어를 공부하기로 했어요? 이이한 다이싸오 라이 한 한국에 가려고요. 한국에 가려고요. 멍상 한국. 멍상 한국. 왜요? 이이 유학을 가길 원해요. 유학을 가길 원해요. 몬디 주합. 몬디 주합. 또이 노이 올해 뭐 하기로 했어요? 올해 뭐 하기로 했어요? 남나이 반다. 남지 남나이 반다 남지 한국어를 공부하기로 했어요. 한국어를 공부하기로 했어요. 또이 다 꾸에띵 합딩한 또이 다합한왜 한국어를 공부하기로 했어요? 왜 한국어를 공부하기로 했어요? 이사 라이 합한이사 라이 꾸에띵 합딩한 한국에 가려고요. 한국에 가려고요. 상 한국. 상 한국. 왜요? 왜요? 이 사오, 이 사오. 유학을 가길 원해요. 들이 아들, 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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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, 이에이 아들, 이 아들, 이 아들, 이